심툰. 친구 소개로 만난 남자애가 있었어요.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겼는데 옷은 또 왜 이렇게 잘 입는지 드디어 아, 나에게도 봄이 찾아온 건가? 라며 행복해했죠. 하지만 행복도 잠시. 첫 데이트를 끝내고 썸남이 데려다준다길래 같이 지하철을 탔거든요. 근데 갑자기 시큼? 큼큼한 냄새가 나길래 혹시 무슨 냄새 안 나? 라고 물었는데 썸남은 아니 전혀 라는 거예요. 근데 그 순간 저는 보고 말았어요. 썸남이 팔을 올리는 순간 정말 만화에서처럼 초록 연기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듯한 광경을? 처음 겪는 일이라 정말 많은 고민에 빠졌지만 완전 제 이상형이었기 때문에 그래 냄새 좀 나면 어때? 라며 두 번째 데이트에 나갔고 그게 그 아이와의 마지막 데이트였어요. 집에 가기 전에 코노를 갔는데 이게 밀폐된 공간이다 보니까 정말 냄새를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렇게 저는 코노에서 뛰쳐나왔고 다시 볼 용기가 없어서 카톡으로 그만 만나자고 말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 꼭 사과하고 싶네요. 그때 정말 미안했어. 그리고 너 수술 잘 됐다고 하더라. 부디 좋은 여자 만나. 심툰.